자, 682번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을 구하라 이렇게 돼 있네요. 얘랑 얘랑 같냐고 물어봤으니까 오른쪽을 전개했을 때 왼쪽이 되면은 이렇게 되는 거겠죠. 여기 합차 배우고 있는 곳이니까 여기 앞에 거 동그라미 치고 뒤에 거 세모 치면은 동그라미 더하기 세모, 동그라미 빼기 세모 이럴 때는 우리가 동그라미를 제곱하고 세모는 마이너스 10이 아니라 그냥 10이에요. 이렇게 한 다음에 가운데를 빼기로 해주라. 동그라미는 x가 들어가고 세모 자리에는 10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x의 제곱 빼기 10의 제곱, 10의 제곱은 100이죠. 그래서 얘랑 얘랑 모양이 맞느냐? 맞죠. 맞으면 동그라미 칠게요. 자, 이번엔 얘가 동그라미예요. 그 다음에 1이 세모입니다. 좀 다른 색깔로 갈까? 네, 얘가 6분의 1 x가 동그라미, 그 다음에 1이 세모. 그래서 동그라미 제곱, 동그라미는 제곱하면 36분의 1하고 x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세모는 제곱하면 1의 제곱, 1의 제곱은 그냥 1이죠. 그래서 36분의 1 x의 제곱 빼기 1 이렇게 되는 거예요. 들어가고, 자, 이것은 얘가 동그라미, 그 다음에 2y가 세모. 자, 동그라미를 제곱하니까 9x의 제곱, 세모를 제곱하니까 4y의 제곱 빼기 이렇게 들어가면, 선분 괜찮네요. 자, 얘는 2분의 1x, 2분의 1x가 동그라미, 2분의 3y, 동그라미 제곱하니까 4분의 1x의 제곱 빼기 세모 제곱하니까 4분의 9y의 제곱. 오호. 자, 얘가 동그라미, 얘가 세모. 자, 앞에 2는요, 2는 나중에 생각합시다. 이게 없다고 생각하고 마지막에 두 배 하면 되니까. 원래는 이렇게 돼야 돼요. 동그라미 제곱 하니까 이렇게 되고, 8y의 제곱하니까 64y의 제곱. 이거 한 다음에 두 배까지 하면 2x의 제곱 마이너스 128y의 제곱이 돼야 됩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 이건 이렇게 되죠. 앞에는 맞는데 뒤에가 틀려서 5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49x의 제곱 마이너스 36은 이렇게 표현된대요. 얘를 펼쳐서 얘라고 해도 되고요. 연습을 위해서 여기 부분을 한번 바꿔볼게요. 얘는 이제 동그라미의 제곱 빼기 세모의 제곱으로 강제로 만들어야 되는데, 36은 우리 6의 제곱하기 전 아닙니까? 그렇죠? 얘는 49는 7을 제곱하기 전, 그 다음에 7이 제곱하기 전, x의 제곱은 그냥 이렇게, 요거는 동그라미 더하기 세모, 동그라미 빼기 세모 이렇게 써주게 되면 동그라미 자리에 7x, 세모 자리에 6, 다시 동그라미 자리에 7x, 세모 자리에 6 이렇게 써서 나타낼 수 있겠다. 그럼 A 자리에 들어가야 될 게 누구예요? 7. B 자리에 들어갈 게 누굽니까? 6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대문자 A는 7, 대문자 B는 6. 그래서 여기서 여기 빼라고 그랬으니까 7 빼기 6 해서 1인가요? 자, 684번. 왼쪽 모양을 인수분해하면 오른쪽에 모양이 된대요. 그래서 ABC의 값을 구하라. 여기서 요걸 인수분해하면 a가 하나 튀어나오고 그 다음에 bx 플러스 cy, 그 다음에 bx 마이너스 cy 요 모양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이게 누가 튀어나와야 될지를 생각하기가 조금 어렵네요. 자, 150하고 54를 한번 동시에 나눌 수 있는 숫자들이 뭔가 튀어나와야 되니까 뭐가 있을지 한번 상상을 해볼게요. 3 한번 해볼까요? 3 한번 50, 1, 8, 그 다음에 짝수고 짝수니까 2 한번, 25, 9. 이렇게 나타낼 수 있는 게 150은 여기서 <clears throat> 25하고 9가 이 제곱수가 떴잖아요. 얘는 5의 제곱, 얘는 3의 제곱. 그래서 150은 이렇게 나왔어요. 150은 여기 두 개 먼저 곱하면 6 곱하기 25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네요. 그 다음에 54는 여기는 3하고 2 곱한 거에다가 9를 곱하면 54겠죠. 3이 6에다가 9를 곱하면 54. 3이 6에다가 20을 곱하면 150. 그래서 150하고 54에서 3 곱하기 2인 6이 튀어나오고 싶은데 앞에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6을 한번 뽑아볼게요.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냐. 자, 아까 6하고는 25가 곱했어요. 150이 됐었어요. 그래서 25x의 제곱. 그 다음에 이게 전개해서 플러스 54가 돼야 되니까 여기는 빼기를 쓰고 전개해서 54가 돼야 되니까 9y의 제곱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마이너스 6을 해주고 동그라미가 보여요. 이게 5x의 동그라미의 제곱 빼기 이거는 모양을 바꿔야 되죠. 3y라고 한 다음에 얘를 세모치고 밖에 제곱을 써줘야 돼요. 그래서 얘가 결과적으로 마이너스 6하고 동그라미하고 세모를 더하고 세모를 더하고 동그라미에서 세모를 뺀 것으로 이렇게 모양을 맞춰주면 위에 있는 녀석하고 모양을 맞출 수가 있게 됩니다. 딱 데리고 와서, 그렇죠? 자, A 값이 마이너스 6인 거 보이시죠? 그 다음에 B가 5, 그 다음에 C는 3 이렇게 자리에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자, 요걸 최종 계산을 여기다가 해주세요. 계산은. 자, 685번 x의 제곱 더하기 7x 플러스 11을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되더라. 자, 우리 요거 뒤에서 배운 스킬 그대로 가겠습니다. 곱해서 12가 돼서 내려오는 숫자를 써줘야 돼요. 얘는 x, x 내리고 둘 다 더하기를 줘가지고 대각선 곱하면 3x. 이렇게 대각선 곱하면 4x. 두 개 더해보니까 가운데가 나오죠? 그럼 올바르게 한 거고, 쓸 때는 이렇게, 쓸 때는 이렇게. 그래서 얘는 는 이렇게 쓰고 x 더하기 3, x 더하기 4라고 쓰고, 이 녀석이 문제에서 이렇게 나왔죠? X 더하기 a, X 더하기 B 이렇게 해줘야 되니까 A 값은 3, B 값은 4 이렇게 되겠네. 네, A가 B보다 크다 그랬네. 그러니까 여기 A가 B보다 크다 그랬으니까 X 더하기 4, 4 자리에다가 A를 줘야겠네요. A 값이 4, B 값이 3 이렇게. 무슨 말인지 알겠죠? 4하고 3이 누군가한테 줘야 되는데 여기가 3, 4이거나 아니면 반대로 4, 3이어야 되잖아요. 지금 모양을 보시면은. 근데 A한테 4를 줘야 돼요. A가 B보다 크다 그랬기 때문에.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빼면은 1. 자, 686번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골라라. 요거 펼칠게요. 요거 펼쳐가지고 왼쪽 식이 되는지 봅시다. 이렇게 하면 x제곱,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x, 거기다가 플러스 5x를 더하니까 암산 가능? 4x, 그 다음에 마지막 전개는 마이너스 5. 자, 이렇게 하면 x제곱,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6x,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x, 합쳐서 마이너스 7x, 이렇게 하면은 플러스 6. 맞는지 안 맞는지 확인 안 하고. 자, 여기 모양 같죠? 여기는 여기랑 같죠? 이렇게 하면 x제곱 마이너스 3x, 이렇게 하면 플러스 12x, 그래서 플러스 9x 마이너스 36. X의 제곱, 이거 x의 제곱, 이렇게 하면 4xy, 이렇게 하면 6xy, 합쳐서 10개의 xy, 24y 제곱. 맞죠? 어디까지 이게 맞고 있었던 거야? 여기서 한번 틀렸네요. 여기 마이너스 9라고 그랬는데 여기서 플러스 9라고 답은 여기 나왔어요. 저는 이제 열심히 끝까지 전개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x제곱, 이렇게 하면은 마이너스 4xy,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2xy, 합쳐서 마이너스 6개 xy, 이렇게 해주면은 플러스 8y의 제곱. 아하, 모양 같죠? 자, 687번. 자, 이것을 인수분해 하셔야 되는데 아직 요 덩어리 더하기 13이라는 이렇게 덩어리째 이렇게 더해져 있는 녀석이니까 인수분해라는 건 뭐예요? 곱하기 형태로 바꿔야 돼요. 그래서 얘를 먼저 쭉 펼쳐야 됩니다. 이렇게 x의 제곱, 이렇게 마이너스 10x, 얘는 그냥 써줄게요. 그 다음에 요거는 마이너스 40하고 더하기 13 이렇게 했다고 치면 x의 제곱, 자, 이건 마이너스 10하고 4를 더하니까 마이너스 6x, 요거는 마이너스 27. 자, 그걸 인수분해 하려면 곱해서 마이너스 27, 즉 9하고 3을 내려가지고 마이너스를 주고요. x, x 이렇게 적어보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하면은 마이너스 9x, 이렇게 하면은 3x, 두 개를 더하면 마이너스 6x가 되겠죠. 가운데 확인됐죠? 더해봤더니 가운데 게 나왔어요. 이걸 쓸 때는 어떻게 한다? 쓸 때는 이렇게 써서 x 빼기 9, x 더하기 3 이렇게 여기 최종이죠. 뭐 여기 뭘 이렇게 사각형 치트키.
이거 뭐임? Shift R. 이상한 거 나옵니다. 네, 모르겠고 요게 답이에요. 자, 요것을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된다. 그럼 요거를 펼치면 얘가 돼야 되겠죠? 네, 몇 번까지 해야 되지? 689. 오케이. x의 제곱 더하기 ax 플러스 24. 이것을 인수분해하면 x 마 3, x 더하기 b가 돼야 되니까 오른쪽에 있는 거 우리 펼칠 줄 알잖아요. 요거 펼친 게 왼쪽이랑 같으면 되니까 이렇게 펼치면 x의 제곱, 이렇게 해주면은 플러스 bx, 이렇게 해주면 마이너스 3x, 그다음에 이렇게 해주면 마이너스 3b가 이렇게 되는데요. X의 제곱 더하기 ax 플러스 24 이렇게 있으니까. 자, 여기서 x의 제곱 더하기 여기 둘 다 x가 있죠? X를 뒤로 한번 빼볼게요. 이렇게 전개했을 때 bx가 되려면 앞에 b가 있으면 되네요. 이렇게 전개했을 때 3x가 되려면 3이 있으면 되고 연결은 마이너스. 자, 이렇게까지 모양을 맞췄습니다. 자, 그러면 왼쪽, 오른쪽 모양 맞추면 x의 제곱, x의 제곱 모양 똑같아요. 여기는 x 앞에 a가 있는데 여기는 x 앞에 b-3이 있기 때문에 a하고 b-3은 뭔지 모르겠지만 같아져야 돼요. 그 다음에 여기 뒤에 보면은 숫자는 24가 있는데 얘는 마이너스 3b가 돼야 돼요. 그럼 24랑 마이너스 3b가 어때야 돼요? 같아져야 되죠. 따라서 b값이 먼저 나옵니다. b는 역할이 마이너스 8. 그 마이너스 8을 여기다가 넣어주면 a 값이 나오게 되겠네요. A 값은 마이너스 8에서 마이너스 3을 더 빼니까 마이너스 11. 두 개를 합치라고 했더니 마이너스 11에서 같은 부분 마이너스 8 합치면 마이너스 19 이렇게 되겠죠. 자, 689번. 자, 이것을 인수분해하면 이 녀석이다. X의 제곱 더하기 대문자 ax 빼기 6을 인수분해하면은 x 플러스 a, x 플러스 b다. 자, 이렇게 하면 x의 제곱, 이렇게 하면은 bx, 이렇게 하면은 ax, 이렇게 하면은 ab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여기는 x의 제곱 플러스 대문자 ax 마이너스 6. 이 문제에서 제일 중요한 건 요거예요. 단 a하고 b 값이 정수이다. 이게 어디까지 해줄 수가 있냐면요. 일단은 여기를 x의 제곱 더하기 여기 xx하고 b하고 a가 있으니까 b 더하기 a하고 x 이렇게 합칠 수가 있고요. 이렇게까지는 정리 가능해요. F였나? 이렇게 해서 얘를 이만큼 돼요. 이게 같아져야 되죠. 그럼 어디 어디가 같아져야 되냐면 여기 x 앞에 있는 대문자 a랑 x 앞에 있는 여기 b 더하기 요거 두 개 같아져야 되고요.
마이너스 6이랑 A랑 B랑 곱한 게 같아져야 되거든요. 근데 아까 A하고 B가 정수라 그랬으니까 여기서 A하고 B가 나올 수 있는 조합이 딱 나와요. A가 1이면 B는 마이너스 6이어야 두 개 곱했을 때 요거가 되겠죠. 반대로 A가 마이너스 6이고 B가 1이어야 두 개 곱했을 때 여기는 세모가 되겠죠. 두 개 곱해서 세모를 만드니까. 혹시 A가 2면은 B는 마이너스 3이어야 두 개 곱했을 때 마이너스 6이 되겠죠. A가 반대로 마이너스 2고 B가 2면은 이렇게 돼야지 두 개 곱했을 때 여기는 마이너스 6을 만들겠죠. 그래서 이 세모는 마이너스 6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마이너스 6을 만드는 조합이 1마 6, 마 6 1, 2마 3, 마 3 2 이렇게 네 가지 쌍이 있다는 거예요. 그럼 내부 위치는 아까 여기 만들 수 있던 A 값과 B 값을 뭐 하라고 그랬어요? A하고 B를 더하라. 그럼 여기서 얘네들 더한 결과를 왼쪽에다 써봅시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 두 개 더하면 뭐가 되겠어요? 아, 마이너스 5가 되겠어요. 요거 두 개 더하면 마이너스 5. 요거 두 개 더하면 마이너스 1. 요거 두 개 더하면 마이너스 1. 아, 이 파란색에 들어올 수 있는 게 A 값들이었잖아요. A 값은 마이너스 5가 되거나 마이너스 5, 마이너스 1이 되거나 이렇게 네 가지가 될 수 있고, 네 가지가 아니죠. 사실은 같은 게 있었으니까. 그러니까 대문자 A 값이 될 수 있는 거는 마이너스 1이나 마이너스 5가 있으면 되는데 여기 어디 있어요? 여기 딱 있죠. 오케이.